어.
선수는 뛰어야 되는데 뭐 이적 시장 마지막 날이었기 때문에 선택지가 또 많지 않았고.
네, 이게 중요하다고 봐. 하지만 저는 선수로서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하고 싶었고 더 큰 책임감과 성숙한 자세로 한 걸음을 내딛고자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K리그 이야기해보는 또 이정민 기자 나왔습니다. 방금 전에 그 강성진, 에프씨서울의 강성진 선수가 라이벌 팀이죠.
네.
수원 삼성으로 임대 이적을 했네요.
아, 이번 여름 가장 좀 충격적인 이적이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서울에서 수원을 가는 거 두 팀은 뭐 리그는 지금 다르지만 확실히 라이벌미가 있지 않나.
음. 아니 근데 있지 있지 있긴, 있긴 있는데 임대로 우리 이시영도 갔었잖아.
네. 네. 근데 이제 강성진 같은 경우는 서울이 정말 아끼는 유망주였고 준, 네, 오산고 출신이고 서울 역사상 첫 번째 준프로 계약 선수였다는 점에서 네, 상징성이 있던 선수였죠.
음. 오산고 출신이고, 음, 상징성이 있구나. 난 사실 강성진의 그 왼발을 굉장히 좋아하는 팬 중에 하나였는데 올 시즌 거의 못 뛰었잖아.
네. 네.
어.
김기동 감독의 스- 스타일이 약간 로테이션 거의 안 돌리는 감독이잖아요.
음. 그리고 로테이션, 제주전 로테이션 돌렸어도 명단 제외잖아.
네. 그렇죠. 최근에는 좀 계속 명단이 있어도 경기에 못 뛰거나 아예 명단 제외되기 일쑤였는데 어, 서울 경기를 보신 팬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강성진 선수가 그 경기 끝나고 남은 선수들 좀 트레이닝 하잖아요.
네. 그치. 음. 어.
거의 매 경기 강성진 선수가 있었거든요. 뛰지를 못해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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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그거 보면서 팬들도 좀 많이 안타까워했는데 어, 좀 충격적인 행선지로 갔습니다.
음. 음. 근데 어쨌든, 아, 난 모르겠어. 이게 강성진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어디든 갔어야 된다고 봅니다. 뛰기 위해서는.
그쵸. 뛰어야 되는 나이고 아직 만 이십이 세 이하 자원이잖아요.
예. 어, 이십이 세 카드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서울에서 자리를 못 잡고 경기를 못 뛴다는 거는 프로인데, 프로 선수는 경기장에서 보여줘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수원 삼성이 오퍼를 좋게 했다면 가서 경험을 쌓고, 음,
네. 기회. 사실 어렸을 때부터 워낙 재능이 뛰어난 선수였기 때문에 유럽을 나갈 나가야 할 선수라고 또 뽑혔잖아요.
음, 그쵸.
네. 근데 그 최근에 성장세가 좀 급격히 꺾이면서 어, 이대로면 좀 위험하다라는 순간에 수원 변성현 감독이 또 제안을 했습니다.
예. 음, 음, 음.
네.
또 연령별 대표팀에서 같이 또 저 스승과 제자로 있었던 관계이기 때문에 또 서로 잘 알고 그것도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지금 뭐 강성진 선수도 올렸네, 인스타에.
네, 그쵸.
어, 조심스럽게 뭐, 예, 생각을, 어, 생각을 전하고자 한다고 하면서, 어, 기회를 모색해야 된다고 판단했고 그 과정에서 수원삼성 구단의 제안을 받게 되었다.
작별 인사를 올렸죠. 완전히 떠나는 건 아니지만. 네. 네.
구단은 전통적인 라이벌 관계에 담긴 상징성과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오랜 시간 임대를 단호히 허용하지 않는 입장이었습니다.
음.
하지만 저의 진정성 있는 의사표현에 구단도 고심 끝에 이 결정을 존중해 주셨습니다. 팬 여러분께서 느끼셨을 당혹스러움과 실망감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마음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겠고 서울에서 데뷔해 지금까지 성장해온 선수로서 이 결정이 얼마나 조심스럽고 무거운 선택이었는지 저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이게 중요하다고 봐. 하지만 저는 선수로서 멈추지 않고 계속 성장하고 싶었고 더 큰 책임감과 성숙한 자세로 한 걸음을 내딛고자 했습니다.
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네. 사실 정말 제가 볼 때는 좀 깔끔한 입장문이 아닐까.
어, 아이고 거의 기자 수준이야.
네.
강성진 선수가 이제 기회를, 환경의 변화를 통해서 기회를 잡으러 떠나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왔던 것 같고, 그렇다고 아, 나 수원삼성 무조건 가야 돼, 나 수원삼성 갈 거야, 이렇게 계속 고집해오지는 않았을 겁니다.
최우선을 수원으로 생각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치.
네.
어디든 이제 가서 좀 기회를 받아야겠다 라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수원삼성이 또 가장 적극적으로 구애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임대 이적이 성사가 된 거지.
네. 네. 기회를 위해서 좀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사실 서울 팬들 입장에서는 아무리 그래도 라이벌 수원을 가냐 약간 이런 이야기거든요.
어, 음, 음,
그 여러분들이 뭐 인스타를 통해서 서울에서 발표한 강성진 선수 임대 오피셜과 수원에서 발표한 임대 오피셜을, 어, 댓글을 보시, 보면은 정말 상반됩니다.
음, 음, 어, 아,
네, 서울이 어떻게 올렸냐면 강성, 강성진 선수의 임대를 알려드립니다. 강성진 선수에게 격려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는데 서울 팬들은 격려 부탁드립니다?
음,
약간 이런 물음표 발음.
아, 아, 어,
격려를 하는 게 맞냐 지금? 약간 이런 반응을 보였어요. 뭐 그 임대하지 말고 뭐 완전 이적으로 가지 그러냐. 정말 큰 실망감을 드러냈는데, 반면에 수원 팬들은 여기서 날아오르자, 여기서 잘하자, 네, 그런 반응을 조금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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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수는 뛰어야 되는데 뭐 이적 시장 마지막 날이었기 때문에 선택지가 또 많지 않았고 완전 이적은 아니고 다시 돌아오긴 하는데 일단, 일단 팬들은 완전히 돌아선 상태잖아요.
어,
네, 어려운 것 같아요. 외부적으로 들려온 이야기하면 이 선수 정말 착합니다.
네. 아, 엄청 착하지, 착하지, 착하지.
네, 정말 착합니다. 네.
예, 굉장히 착해요. 그 얘기를 해보고 얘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심성이 곱고 그리고 이제 축구에 대한 성장에 대한 그 목마름이 굉장히 있는 선수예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하면은 내가 발전할 수 있을지를 매번 진짜 고민을 매 순간 하고, 그리고 자기보다 좀 잘하는 형, 그 형들의 뭔가 장점들을 받아들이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선수예요.
음, 네. 음. 음.
그냥 그런 걸 보면서 아, 어린 선수가 되게 어, 성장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프로 초창기 때부터 했었거든요.
네. 네.
어쨌든 축구 선수로서 또 좋은 이런 또 성장을 해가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또 그게 또 축구 선수의 또 숙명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믹스트존 K 구독자분들께서 좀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한데 한번 댓글로 한번 네.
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